요즘 할만한 게임이 많지 않습니다. 연이은 트리플 A급 신작 소식이 들려온 덕에 행복한 기다림이 이어지곤 있지만 지금 당장 할 게임은 딱히 없어서 하던 게임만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여기 그 무료함을 달래줄 해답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인디게임인데요. 비록 인디게임은 자본력과 개발력 부족 등의 현실적인 이유로 트리플 A급의 퀄리티를 갖출 수는 없지만 참신한 아이디어와 좋은 짜임새로 재미를 갖춘 경우는 많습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게임을 찾는 게 참 어려운 일인데요. 그러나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인디게임만을 위해 열리는 행사인 부산인디커넥트페스티벌에서는 재밌는 인디게임을 찾는 일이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인디게임에 큰 관심이 없는 제가 어? 괜찮네. 왜 재밌지? 정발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한 게임이 여러 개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고른 기대되는 인디게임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저는 빅커넥터즈 권한이 있어 먼저 게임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여러분도 구월 초에 열리는 티켓을 구매해 직접 게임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건 영상 끝에서 자세히 말씀드려보고요. 일단 게임부터 만나보시죠. 첫 번째, 원더포션 개발의 로프 액션 플랫포머 산나비입니다. 사이버펑크 그래픽스 나오는 분위기와 로프 액션이 선사하는 시원하고 스피디한 플레이가 매력인 게임인데요. 로그라이크 같은 성향으로 난이도가 좀 있는 게임입니다. 실수는 네 번까지 허용되고 스테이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블라인드 스팟이 존재해 반응 속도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히 로프가 곧 이동수단이자 회피수단, 나아가 공격수단이에요. 그래서 로프의 활용이 가장 중요한데 이 로프의 길이를 조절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너무 길면 맵 아래로 떨어져 실패하고 너무 짧으면 벽에 부딪히거든요. 적절한 로프 사용으로 리듬감 있게 지나가야 합니다. 저는 플랫포머 게임을 워낙에 못해서 실패를 거듭했지만 그 성공했을 때의 뿌듯함이 커서 계속 도전할 수 있었어요. 또한 피격 시 일 회 회피가 가능하고 체크포인트 구간마다 체력을 모두 회복할 수 있었기 때문에도 도전할 수 있었고요. 또한 특유의 사슬 사운드와 액션이 즉 게임 자체가 재밌기도 했고요. 아마 이거 아니었으면 하다 때려쳤을 거예요. 다른 분들은 한두 시간 만에 데모를 끝냈다는데 저는 세 시간이 걸렸거든요. 이외로 스토리의 튜토리얼이 녹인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그 딸내미의 귀여운 팩포, 좋은 비지엠과 함께 게임의 플레이 방법을 알려줘서 스토리에 몰입하기도 좋았고 게임을 익히는 것도 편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빨간 컨테이너를 지나가는 구간이 있는데 난이도가 다소 높아서 이 구간을 지나가는데 한 시간을 쏟았습니다. 물론 제가 못해서도 그렇지만요. 넘어가 이 키를 눌러야만 대화가 지나가요. 일일이 눌러야 하기 때문에 스토리를 따라가긴 좋았으나 다소 귀찮게 느껴질 여지가 있었습니다. 또한 빨간 컨테이너 부분에서 캐릭터가 안 뛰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처음 진입했을 땐 뛰었는데 죽고 난 이후부터는 안 뛰더라고요. 재접속을 해도 그렇고요. 뛸 때보다 더 어려워서 배려는 아니고 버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소한 문제는 해결될 것들이고 무엇보다 로프 액션이 전해주는 즐거움이 크기 때문에 충분히 다른 분들께 권해드릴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왜 추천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두 번째, 해피볼케이노 개발의 캐주얼 게임 와이에스에이피입니다. You suck at parking의 약자로 직역하면 니 주차 개 못한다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직진과 브레이크밖에 없는 단순함이 재미인 게임인데요. 처음 할 땐 후진이 없어서 당황하지만 곧 그대로 들이박는 재미를 알게 됩니다. 왜냐면 직진으로 들이박아서 주차칸에 걸치기만 해도 되거든요. 다만 게임의 조작과 플레이가 단순하고 가벼운 만큼 즐길 거리가 매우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도 난이도가 차차 올라갈 뿐더러 에디터 기능이 있어서요. 추후 스타크래프트 useMap처럼 플레이어들의 창의력이 더해진 맵들을 다른 플레이어들과 할 수 있다면 즐길 거리가 더 늘어날 것이고, 또 다양한 크기와 다양한 성능의 차량, 다양한 아이템이 생긴다면 미니카 버전 폴가이즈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 못 들어가게 방해하고 옆구리 들이받고 일부러 큰 차 갖고 와서 넌 못 지나간다 외쳐주고 가볍게 친구들과 즐기기엔 좋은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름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세 번째, 스튜디오 팔공육 개발의 시뮬레이션 게임 알바생 시뮬레이터입니다. 현재 구글 플레이에서도 다운받을 수 있는 게임인데요. 아르바이트에 필요한 법적 지식을 알려주는 실용성이 매력인 게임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게임이라기보단 교육용 어플에 가까워요. 뭐 선택지에 따른 여섯 개의 멀티 엔딩이 존재하지만 목적은 법률 지식 전달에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이걸 왜 추천드리냐면 그 실제 알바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연차, 주휴수당, 오 인 미만의 사업장에서의 근로수당, 야간수당 등 그 알바생의 권리를 적절한 상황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좋거든요. 실제로 보통 대기업 알바는 계약서를 꼼꼼히 적법하게 쓰지만 반면 보편적인 소규모 사업장에선 법을 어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법을 모르면 그대로 당하는 겁니다. 정말 아는 게 힘이 돼요. 그래서 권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게임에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로딩 중에 나오는 법률 정보는 너무 빨리 지나가서 읽기 어렵고, 또 선택지에 따른 엔딩이 있긴 하나 있으나 마나예요. 차라리 엔딩을 늘리기보단 여러가지 아르바이트의 상황, 편의점, 회사 등등 여러 케이스를 통해 알려줬다면 공감도 더 많이 되고 더 유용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끝으로 여담을 하자면 법률 상식도 중요한데 알바에서는 멘탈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알바를 운 좋게 회사 알바로 시작해서 회사 알바만 쭉 하게 된 케이스라 친구들이나 지인들의 썰을 들은 거지만 보통 접하게 되는 알바인 카페, 편의점 같은 서비스직 알바 이야기를 듣다 보면 세상에 또라이들이 그렇게 많대요. 쌍욕 먹는 일은 흔하고 사람이 왜 저러지? 개념이 먼저 납골당에 들어갔나? 싶은 사람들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또 편의점 알바는 알바 쪼개기라 해서 그 주휴수당을 안 줘요. 주휴수당이 일주일 열다섯 시간 이상 근무와 소정 근로일, 즉 일하는 날 모두 출근하면 받을 수 있는 건데 편의점은 이틀 근무 하루 일곱 시간으로 공고를 올려서 주휴수당을 안 줘도 되게끔 채용해요. 이렇게 현실이 더 시궁창입니다. 물론 코로나 시국이고 최저시급도 올라서 서로 힘든 것도 맞고 주휴수당 잘 챙겨주시는 사장님들도 있긴 한데 참 씁쓸한 일이죠. 뭐 저 같은 경우는 회사는 좋은 회사라 알바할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저는 영상을 만들어 올리잖아요. 그런데 저보고 댓글로 그러니까 넥슨에서 삼 개월 만에 잘리지, 비정규직 전전하는 거 보니까 채널 수준 나온다, 뭐 이런 식의 댓글이 달렸었는데, 네, 뭐 애초에 알바는 비정규직이죠. 또 저 아직 대학 졸업장 없어서 정규직 할 수가 없어요. 저 젊어요. 이십 대예요 아직. 네, 뭐 그렇게 댓글 달아드렸더니 댓글 지우고 런한 게 기억나네요. 알바 안 해본 어린 친구 같은데 뭐 나중 가면 알겠죠. 좋은 알바 구하는 것도 얼마나 힘든지, 뭐 직장은 더 힘들고.
예, 여러분 힘내고 멘탈 잘 챙깁시다. 네 번째, 더브릭스 개발의 어드벤처 게임 삼십 일입니다. 선택에 따라 결말이 달라지는 멀티 엔딩과 특유의 잿빛 분위기가 매력인 게임인데요. 게임은 누군가의 사망 진단서를 시작으로 로얄 고시원 총무 박유나가 되어 삼십 일간 일어나는 일을 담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박유나 캐릭터로 point and click을 통해 총무로서 해야 할 일을 수행하고 고시원 물품을 살펴보며 고시원 사람들과의 대화로 게임을 이어나가는데요. 이 과정 속에서 엿보이는 인물의 표정, 인물의 말투, 인물의 분위기, 또 인물들의 달라지는 프로필 사진과 상태 메시지를 바탕으로 대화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대화의 방향은 곧 엔딩의 방향을 결정하고요. 게임이 디테일해요. 그러나 무엇보다 현실에 있는 이야기라는 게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몇 년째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지만 결과가 나오지 않는 사람, 어떤 사정인지 모르겠으나 혼자 사는 사람, 또 날이 선 사람 등 게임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그다지 멀지 않은 곳에서 볼 수 있는 성격들이기 때문이죠. 또한 게임 초반에 본 사망 진단서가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말소되면서 없던 일이 되는데요. 요즘 사회적 약자의 고독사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의 고독사가 이어지는 무관심의 무관심이 꼬리를 무는 현재의 사회적 상황을 반영하기 때문에 게임의 몰입감이 상당합니다. 우리도 노력한 만큼의 보상을 받지 못해 겪는 무기력함, 공허함, 초조함, 불안함을 누군가의 관심으로 잠시나마 달랠 수 있듯 작지만 올바른 관심이 큰 변화를 만들기 충분하다는 걸 게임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게임 개발팀 역시 게임공학, 언론홍보학, 간호학 등 다른 전공을 수료한 사람들이 모여 올바른 관심이 누군가의 죽음을 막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게임을 만들고 있다는데요. 현재 데모 버전에서도 그 메시지를 어느 정도 전달하고 있는 만큼 별다른 아쉬운 점은 없었지만 총무 박유나는 게임 처음부터 다정한 사람으로 묘사돼서 자연스럽게 플레이어의 선택이 박유나의 성품을 따라갑니다. 나중엔 플레이어의 의사가 반영되도록 박유나의 성격을 플레이어가 이끌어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또 대화 선택지에 급커브가 숨어 있었습니다. 분명 박유나는 다정한 사람이었는데 말의 온도차가 심해 보였습니다. 추후 요즘 시대에 사는 이들이 겪는 힘듦에 더 공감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사회적인 일들, 그에 따른 많은 선택지가 추가되길 바라봅니다. 정발이 되면 다시 플레이해보고 싶은 게임이었네요. 다섯 번째, 넥스트 스테이지 개발의 액션 어드벤처 울트라 에이지입니다. 인디 게임 같지 않은 준수한 그래픽과 여러 종류의 검을 이용한 전투가 매력인 게임인데요. 보통 인디게임들은 다루기 쉬운 유니티 엔진을 주로 사용하는 반면 그 언리얼 엔진을 사용한 게임입니다. 그래서인지 그래픽이 타 인디게임에 비해 월등합니다. 게임은 맵에 등장하는 자원을 획득해 검들을 강화하고 파워 기어라는 업그레이드 자원을 얻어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미는 성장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전투에서 나오는데요. 마우스 좌클릭과 우클릭의 순서로만 이루어진 간단한 콤보, 검 교체 시의 특성, 검의 내구도를 모두 소모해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일격, 그리고 적에 따라 특화된 검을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효율적인 전투가 재미를 전해줍니다. 꼭 니어 오토마타 같기도 하면서 데빌 메이 크라이 순화 버전의 느낌이 났어요. 이외로 졸졸 따라다니는 친구의 시간 되돌리기, 치명타 증가, 힐링 스킬도 있고요. 적군 고정 기능도 있고요. 또 업그레이드 잘못하지 말라고 스페이스바를 길게 눌러서 강화하게 만들어 놓기도 했습니다.
센스가 돋보여요. 물론 아쉬운 점들도 있었는데요. 별다른 스토리를 알려주지 않아서 주인공이 왜 싸우는지 왜 여기 있는지 몰라요. 또 적들의 공격 패턴이 비스무리해서 전투가 다소 지루했고 점프 등의 몇몇 모션, 캐릭터의 일그러진 듯한 얼굴 등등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추후 액션 게임인 만큼 타격감을 더 향상시키고 다양한 스킬의 추가, 그에 따른 스킬 연계, 검의 연계 등이 추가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캐가 생기면 좋겠습니다. 게임은 역시 역캐죠. 네, 오늘은 이렇게 제 취향 따라 고른 기대되는 인디 게임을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사실 소개드린 게임이 다섯 개인 거지 흑백톤의 깔끔한 그림과 높은 몰입감을 가진 스토리에 가짜 하트, 이상한 앨리스와 나라, 동화 속 삽화 같은 파스텔톤 분위기의 토끼 플랫포머, 라핀 등 선정된 구십여 개의 게임 속에 기대작이 많이 숨어 있었습니다. 선정된 작품들인 만큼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 여러분도 게임을 해보실 수 있는데요. 구월 구일 오전 열 시에 열리는 티켓을 홈페이지에서 구매해 구월 구일 오전 열 시부터 구월 삼십일 자정까지 온라인을 통해 부산 인디커넥트 페스티벌에서 삼 주간 직접 플레이해볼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온 오프라인 동시 진행으로 비커넥터즈는 부산 e스포츠 경기장에서 게임을 만나볼 수 있고 일반 관람객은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 게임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게임을 편하게 제대로 즐기는 데는 온라인만큼 좋은 게 없죠. 여러 게임을 편하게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만 더 저렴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광고에서 이런 말 하면 안, 안, 안 되나? 안 되겠죠? 끝으로 우리가 인디게임을 플레이하는 것 자체가 인디 개발자분들을 응원하는 일이에요. 점차 많은 게이머가 인디게임에 관심을 가진다면 인디게임 시장은 성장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질릴 대로 질린 국산 게임 시장이 점차 바뀌어 나갈 테니까요. 그러니 재밌게 즐겨주시면서 진심 담은 피드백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은 소개드린 게임 중 기대되는 게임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따로 기대하는 인디게임이 있으신가요? 댓글에 의견 남겨주시고요. 그렇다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